자연수 n에 대해서 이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을 때 근, 이 지수에 맞춰가지고 실수부, 허수부 표현을 했는데 이 값이 정수가 되는 100 이하의 자연수 n이 무엇이냐. 자, 오메가가 만족하는 것을 한번 써보면요. 일단 오메가는 이것을 만족시킬 것이니 오메가를 한번 표현해 보면 이렇게 되겠구나. 그리고 주기에 대한 표현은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. 실수부와 허수부가 n에 따라서 표현이 된다. 결정된다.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싶은 거죠. 자, 이 얘기는 무엇일까? 일단 이 n의 움직임에 따라서 분류 작업을 해봅시다. 1이었을 때, 2였을 때, 3이었을 때. 자, 그때는 실수부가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2분의 1, 허수부는 뿔마 이렇습니다. 두 번째 가면 켤레 관계니까 실수부 유지가 되고 여긴 켤레라는 표시를 하면 되고요. 세 번째 가면 1이 됩니다. 4승이 되면 다시 이때라고 하고 4, 5, 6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저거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세로로 안 두려고 문제를 그냥 제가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. A1의 제곱부터 뭐 이런 식으로, 또 B1의 제곱부터 이런 식으로, 그리고 A1에서 AN까지 얘가 정수가 되도록이랍니다. 얘가. 자, 그러면 제가 n이 1일 때, n이 1이면은 그냥 A1의 제곱이죠. 그러니까 4분의 1, 또 B1의 제곱이니까 4분의 3, 그리고 다시 마이너스 2분의 1 되면 얘 때문에 정수가 안 됩니다. 그럼 n이 2일 때는 지금 여기까지 했다가 a2의 제곱 다시 4분의 1, b1의 제곱 다시 4분의 3, 그리고 이제 a2 여기 앞에 꺼냈고 이제 a2의 제곱, b2의 제곱, a2를 해야 되는데 다시 a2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면 얘네 둘이 만나서 정수가 됩니다. 이거 값을 쓸까요? 그냥 값을 써버리면 1이 되죠. 1이 되고요. 세 번째는 바로 그 앞단계 1에다가 얘가 더해져서 다시 1이 되는 거고요. 자, 네 번째는 이걸 받고선 다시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정수가 아니게 되고 다섯 번째는 다시 정수가 됩니다. 결국 이 뜻은 무슨 뜻이냐면 100가지 중에서 4로 나눈 나머지가 1인 n이 끝나는 지점이 1이거나 끝나는 지점이 4거나 끝나는 지점이 7이거나 이런 애들은 정수가 되지 못하게 한다라는 뜻이에요. 차이가 3이니까 3 곱하기 33 더하기 1까지는 정수가 되지 못하게 하는 애들이다. 1이라는 애는 3 곱하기 0 플러스 1. 결국 34개라는 뜻이죠. 100개의 자연수들 중에서 34개는 주어진 식이 정수가 안 되게 하고 나머지 66개는 정수가 되게 하는 녀석들이었다는 얘기입니다.